안녕하십니까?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택지내 상가 임대입니다. 현재는 주점으로 이용하고 있으며 시설이 깔끔한 상태이며 체인점이라서 그대로 인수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업종 변경을 하셔도 될 듯합니다. 양산 부산대 맞은편 택지라서 위치는 괜찮습니다. 보증금 2천만원, 월세는 150만원이며 권리금은 차후 협의 사항입니다. 전화 주시고 내부 확인 후 권리금은 조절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물건지 위치는 양산 부산대 맞은편 택지내에 위치합니다. 영업은 잘 되는 편이며 사장님 개인 사정상 매매를 하십니다. 현재 보증금은 2천만원, 월세는 150만원입니다. 권리금 및 시설비는 협의사항이며 대략 3천만원 정도 생각하시는 듯 합니다. 포차나 퓨전 주점 하실 경우는 특별히 손댈 것은 없어 보입니다. 내부 안내는 미리 전화주세요. 양산 부산대 맞은편 고깃집 및 술집 하실 경우 연락주세요. 010-3194-7757입니다. 범어택지 내 모든 매물 보유 중이며 조건은 최대한 맞추어 드리겠습니다. 직거래로 피해 입지 마시고 안전한 부동산 거래하세요. 감사합니다.